Yeah. Uh, check it. 거짓의 불빛 아래 네가 웃고 있지. 무신연구소 태극선녀님 Truth on the mic. 타락타락 키보드 불타. 내 입술은 독처럼 날카로워. 웃음 뒤에 숨어 던진 말 그건 칼이 돼서 누굴 베어. 밤마다 울던 사람의 그림자. 네 말은 죄, 네 영혼의 사형 선고야. 거울 봐, 그 눈빛 속에 지옥이 번져. 네가 만든 함정. 악플 따는 자들, 지옥길 걷는 자들, 거짓과 증오 속에 스스로 무너지는 자들. 빛을 본 적 없지. 네 안은 어둠뿐이지. Yo, karma 돌아와 네 뒤를 밟고 있지. uh. 한 줄 두 줄 네가 쓴 말이 다시 네 인생을 불태워. 사랑 모르는 그 역 끝에 천벌이 내린다. It's over. 손가락 춤 그건 네 무덤. 웃으며 던진 말이 네 발 묶어. 하늘은 조용히 지켜보네. 진실은 느리지만 반드시 오네. 악플 따는 자들, 지옥길 걷는 자들, 사랑을 모르는 자들, 결국엔 혼자 남는 자들. 무신연구소 태극선녀님 목소리로 경고하리. 사랑의 말만이 사람을 살린다. Free yo. Remember that. 네가 던진 말은 네 운명. 지옥은 멀리 있지 않아, 네 맘 안에 있어. 무신연구소 태극선녀님 True forever. Yeah, uh, check it. 거짓의 불빛 아래 네가 웃고 있지. 무신연구소 태극선녀님 Truth on the mic. uh, 타닥타닥 키보드 불타. 네 입술은 독처럼 날카로워. 웃음 뒤에 숨어 던진 말 그건 칼이 돼서 누굴 베어. uh, 밤마다 울던 사람의 그림자. 네 말은 죄, 네 영혼의 사형 선고야. Go 봐, 그 눈빛 속엔 지옥이 번져. 네가 만든 함정. 악플 따는 자들, 지옥길 걷는 자들, 거짓과 증오 속에 스스로 무너지는 자들. 빛을 본 적 없지. 네 안은 어둠뿐이지. Yo, karma 돌아와 네 뒤를 밟고 있지. 한 줄 두 줄 네가 쓴 말이 다시 네 인생을 불태워. 사랑 모르는 그 역 끝에 천벌이 내린다. It's over. 손가락 춤 음, 그건 네 무덤 음, 웃으며 던진 말이 네 발목 묶어 어, 하늘은 조용히 지켜보네. 진실은 느리지만 반드시 오네. 어, 악플 따는 자들, 지옥길 걷는 자들, 사랑을 모르는 자들, 결국엔 혼자 남는 자들. 무신연구소 태극선녀님 목소리로 경고하리. 사랑의 말만이 사람을 살린다. Free yo, remember that. 네가 던진 말은 네 운명. 지옥은 멀리 있지 않아, 네 마음 안에 있어. 무신연구소 태극선녀님 True forever.